핀란드를 만나는 넘버원 오디오 채널.
내귀에핀란드 시즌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핀란드 북부 대표 MC 똔뚜고요.
저는 남부대표 MC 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핀란드도 한여름입니다. <laughs> 여름이었습니다.
여름이었습니다. 드디어.
네, 드디어 왔고요. 이제는 정말 다시 추워지고 이런 걱정 없이 확실하게 이제 여름이 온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너무 덥고 이제 제가 덮고 있던 이제 솜이불도 너무 더워서 지금 이불도 바꿔야 될 것 같고 두꺼운 옷은 다 창고로 올려 보냈고 그렇습니다.
어,
네. <laughs> 네.
그렇군요. 오늘 온도는 몇 도인가요?
저희요. 오늘 지금이 한 17도 돼요.
아, 딱 좋다.
네.
여기랑 비슷하네요. 여기는
헬싱키가 14도야.
예, 지금 <laughs> 별로 안 따뜻해.
이상하네?
이게 한 주 전까지는 막 27도까지도 올라가고, 진짜 한여름 나시까지 입고 나갔거든요.
<laughs> 네.
그런데 갑자기 저번 주부터 비가 오고 추워지기 시작하더니, 오늘 아침까지도 비가 왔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이제 14도, 내일은 17도, 한낮에 19도 이렇게 해서 점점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 주에
그렇죠.
비가 많이 오고 춥더라고요.
그렇구나.
네. 그리고 이제 어쨌거나 여름은 시작되었고, 저도 이제 일을 시작하죠.
여름은 일하는 계절.
일하는 게 이 방송을 들으실 때는 저는 이미 이제 일을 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렇군요.
네.
<laughs>
오늘따라 착 가라앉네요.
네, 갑자기. <laughs>
<laughs> 이번 주부터 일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래도 이제 여름이니까요.
네.
<laughs> 네, 좋아요.
네, 좋죠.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름이니까 시원한 주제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람 냄새나는 핀란드 살이부터
때론 진지하고 묵직한 핀란드 이슈까지.
핀란드를 만나는 자유 토크쇼.
핀핀토크 지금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시원한 주제를 들고 왔어요. 바로 핀란드 아이스크림인데요.
<laughs> 네.
핀란드어로 야텔로예요. 야텔로. 그리고 어린이들은 야츠키라 그래요.
아하.
야츠키.
야츠키?
야츠키.
몰랐어요.
예, 예, 유치원에서는 야츠키, 야츠키래요.
그렇구나.
야텔로. 예, 듣기만 해도 그냥 기분이 좋죠.
네, 맞습니다. 아니, 저희 애는 콘으로 먹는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해갖고 그게 발음이 되게 어렵잖아요. 야뗄로 뚜뜰로 <laughs> 되게 어렵잖아요.
예.
그 어려운 발음을 항상 해요. 왜 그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요즘에 야뗄로 키오스키가 생겼어요.
네.
아이스크림 키오스크가 생겨서 동네에 지금 몇 군데 생겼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지금 벌써 한 3번 정도 벤치에 앉아서 먹었어요. <laughs> 네. 싸지도 않아요. 3.5유로 정도 되는데 더 비싸죠.
맞아. 키오스키는 더 비싸죠.
근데 또 맛있긴 또 엄청 맛있고 또 기분 낼 겸 또 몇 번 먹었는데 아무튼 아이스크림을 길거리에서 먹을 수 있는 날씨가 됐다는 게 되게 믿기지 않는 <laughs> 요즘입니다.
네. 음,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아이스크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핀란드가 진짜 아이스크림을 사랑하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이 되게 잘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오늘 한번 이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먼저 그 아이스크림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국가를 좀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어디일까 봤는데 <laughs> 한국은 순위권 안에 생각보다 없었어요.
네. 그러네. 어.
<laughs> 네.
예.
우리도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아이스커피?
우리도 꽤 먹는데, 근데 핀란드 뭐, 응.
우리는 아이스커피 먹나?
그럼 우리는 빙수를 먹지 않나요? 한여름엔?
아, 맞다. 우리 팥빙수가 있구나.
음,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최대 소비국은 일단 1위부터 발표를 하면 1위는 뉴질랜드, 2위는 미국, 3위 호주, 그 다음에 4위가 바로 저희 핀란드입니다.
아, 아, 아.
꽤 괜찮은 순위죠.
그쵸.
<laughs>
그리고 5위가 또 옆 나라 스웨덴.
옆 나라.
예.
<laughs> 비슷해.
핀란드가 커피를 1위로 마시고 아이스크림 5위로 먹는 거 보니까는, 뭔가 얄끼로가 뭐지?
먹을 게 없어서 그런가? <laughs> 얄끼루오까?
예, 디저트에 집중하는 그런 <laughs> 나라인가 봐요.
그렇지. 맞아요. 얄끼루오까 문화 때문인 것 같아요.
예. 진짜 뭐 미국이야 할 말 뭐 베넨제리나 뭐 맛있는 아이스크림 많잖아요.
많으니까.
그쵸. 그리고 뉴질랜드, 호주 이런 데는 뭐 날씨 더우니까 그럴 수 있는데 핀란드는 날씨도 추운데 순위권 안에 들어간 게 재밌네요. 혹시 그 안에 러시아도 있었나요?
맞아요. 헉, 러시아? 사실 제가 5위까지 보고 뒤에는 안 봤어요.
아, 왜냐하면은 러시아도 핀란드도 이게 추운 나라라고 알고 있잖아요.
<laughs> 왜 많이 먹어요?
근데 겨울에도 아이스크림을 사람들이 사 먹고 팔아요.
신기하다.
예. 그 너무 웃긴 게 우리나라 포장마차 같이 생긴 그 진짜 딱 들어가면 떡볶이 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장소에 안에 들어가 보면은 아이스크림 있어요.
비슷하네, 우리랑. 오, 러시아가요?
네,
신기하네.
그쵸. 음.
네, 아무튼. <laughs> 그래서 그 어른도 좋아하고 아이도 좋아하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 할 것 없이 이 사랑받는 아이스크림 이야기를 서로 이제 질문하면서 오늘은 좀 가볍게 시원한 이야기 해볼까 하는데요.
네.
혹시 핀란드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아이스크림이 있으신가요, 날님? <laughs>
저 이거 하면서 이거 핀란드 아이스크림 말씀드려야 되는데 나는 베넨제리를 제일 좋아하는 거야.
네. 아, 뭐 핀란드에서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도 좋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 베넨제리, 아,
어. 가끔씩 그 KCT나 K 계열 아이스크림 파는데, 아니 그 오늘따라 말이 꼬이네요. 뭐지? K 마트에서 파는데 가끔 세일을 해요.
맞아.
세 개에 컵 3개에 10유로 뭐 이렇게.
맞아, 맞아.
예. 저는 그 아이스크림을 제일 좋아하고 그다음에 그거 맛있어요. 다임?
음, 음.
다임 콘 맛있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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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 베넨제리스가 어디 거예요?
그리고 예, 미국 거예요.
미국 거예요?
딱 들어도
언니 혹시 내가 말하려는 것도 다른 나라 건가? <laughs> 매그넘 영국 건가 참?
매그넘도 여기 거 같진 않은데 <laughs> 핀란드에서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다 외국 아이스크림 좋아하네요.
큰일 났다. 어, 매그넘 좋아하고 빙비는 좋아합니다. <laughs> 수정.
그런데 그 핀란드 아이스크림을 먹어보면은 특징이 굉장히 뭐랄까 유지방이 넘치게 들어간 느낌 안 들어요?
네, 말씀하세요. 예, 예. 맞아요. 우유 엄청 많이 들어갔어.
느끼해.
예.
그리고 먹는데 목이 마르고요. <laughs>
맞아요. 약간 크림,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빙과가 아니라 크림.
맞아, 맞아. 크림도 보통 크림이에요. 진짜 크리미.
진짜 크리미한 크림이에요.
음,
되게, 되게 배부른 아이스크림 느낌.
맞아, 맞아. 되게 원초적인 맛이고요.
맞아, 맞아.
그, 그리고 이 사람들 되게 좋아하는 게 아이스크림을, 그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우리는 빨리 먹어야 되잖아요.
맞아.
녹기 전에. 근데 핀란드 사람은 또 녹여 먹는다?
예. 어, 되게 즐기면서 천천히 먹는구나.
아, 그냥 아이스크림을 누구네 집에 이렇게 놀러 가고 그러면 우리 빨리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놓고 바로 이제 먹기 시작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여기는 조금 기다리라고 그래서 살짝 녹인 다음에 예.
아, 그 다음에 자르잖아요.
그 다음에 자르고 이게 녹아가고 있는데도 얼른 안 넣고
계속 얘기하죠. <laughs> 테이블에 놓고.
어, 내 마음만 타고 있지. <laughs>
<laughs> 저거 왜 놓고 있지?
저거 왜 녹이지? <laughs> 이러면서.
얘기하신 김에 사실 그, 안 그래도 그 얇기로, 그러니까 디저트 먹을 때 보통 진짜 두부, 두모 정도 합친 되게 커다란 바닐라 하얀 아이스크림 박스에 쌓여 있는 거, 그거 잘라가지고 보통 이제 삐라까라고 하는 파이 위에다 얹어 먹기도 하고, 이렇게 보통 디저트 이렇게 먹잖아요.
그쵸. 음, 그렇죠.
각자 접시에 덜어서. 저도 그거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음.
칼로 잘라가지고 아이스크림을. <laughs> 두부처럼.
그 여기 아이스크림 각 아이스크림이에요.
맞아요.
진짜 각 잡혀가지고.
각, 맞아.
예. 그 뭐지? 도화지 같은 거기를 열어서 썰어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치.
근데 잘 썰으면 그 우리나라의 엑설런트 아이스크림 아시죠?
네.
딱 그 반으로 썰면은 그 사이즈.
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워낙 크리미해서
근데 그거 남으면 어떻게 보관해야 돼요?
남으면 다시 조용히 싸가지고 냉동실에 넣어야죠.
아, <laughs> 아 그런 거구나.
네.
그 고민이었어요. 항상 통에 넣었다가 다시 묶었다가 막.
아, 그 종이로 다시 싸면 돼요.
음. 음. 근데 녹여놨잖아요. 물이 질질 흘리니까.
아, 그 정도면 이제 살짝 따라 버리고 다시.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닐라 크림을 진짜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긴 저도 그거 커피에도 넣어 먹고 그 파이도 이제 약간 따뜻하게 돌려서 따뜻하게 돌려야 돼요.
맞아요. 그렇지. 따뜻한 파이 위에.
그 위에다 아이스크림을 넣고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그렇지. 진짜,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 바닐라 아이스크림의 활용도는 또 이제 곧 베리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아, 베리 올려서.
딸기에 지금, 예, 그래서 막 뭐 블루베리던 그냥 딸기던 그냥 그 뭐지 산딸기 라즈베리던 그 따가지고 그거 이제 아이스크림 위에 올려가지고 같이 먹기도 하고요.
블루베리 올려서. 그렇죠. 올리면 하얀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번지죠. 수채화처럼.
그치.
<laughs>
<laughs> 입맛이 다셔지네요.
아, 여름이구나. 아, 갑자기 여름 생각이 확 나네요. 작년 여름에 어떻게 놀았는지.
음. 아, 여름 진짜. 그리고 아이스크림 중에 뭐 싫어하는 거는 없어요?
아, 네. 아, 싫어하는 거요? 저는 그거, 그, 뭐라 그러죠? 리끄리스에 들어간 거.
맞아, 살미약기 아이스크림.
그 남편 드세요? 핀란드 사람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어, 가끔씩 즐기진 않는데 저희 남편은 그 진짜 퓨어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요.
아, 저도,
음. 진짜 그 까만 아이스크림은 진짜 새카만 아이스크림 있어요.
어, 싫어.
새카만 거. 그 샤벳인데 그걸 어떻게 먹나.
새카만 거 있더라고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아, 뭐, 그렇고, 사실은 보니까, 그, 저희가 부활절 특집에서 말씀드렸던 만미 같은 경우도, 언니네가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는다 그랬나요?
음. 우리는 저기 크림이랑 같이 먹어요.
아, 저희도, 아, 저희는 바닐라 그 크림에 같이 먹는데, 어떤 집에서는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휘핑크림 안 돌린 거. 음. 바닐라 크림이나 녹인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나 뭐.
그렇죠, 그렇죠.
그쵸. 음. 그쵸. 또 뭐, 아, 그리고 여기는 밀크쉐이크 만들 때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레시피를 봤는데 그 밀크쉐이크를 만들 때 아이스크림 넣고, 그 다음에 소다 넣고, 과일 넣고, 이제 돌리는 거죠.
네. 음. 맛있겠다.
믹서기로.
진짜 맛있겠다.
예.
음.
돌린 다음에는 빨리 먹어야 돼요.
분리되면은 좀 곤란해.
해봐야겠다.
보기 너무 싫어서.
아, 아, 그렇구나.
<laughs> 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느낀 거는 핀란드 아이스크림을 보면서 좀 신기하다고 봤던 게 보통 우유에도 많이 있는 락토시톤이라고 써있는 lactose free 제품이 되게 많잖아요.
음, 네.
근데 아이스크림에도 그런 게 되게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쵸.
락토시톤, 락토시톤.
음,
그래서 그거 소화 안 되는 분들을 위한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다는 거.
맞아. 워낙, 워낙 많으니까, 그, 한국말로 뭐죠?
네. 네.
유당,
유당이에요, 그게?
아, 그런, 그거, 뭐지?
음. 유당 소화 효소가 없는 분들을 위한 뭐 그런 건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지난번에 아이스크림 뭘 잘못 사 먹었는데, 쌀맛이라고 써 있었어요.
음.
리시맛.
아, 맛있던가요?
<laughs> 그래서 뭐, 아, 근데 그게 보니까 우유가 하나도 안 들어간 제품이었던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non dairy 제품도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우유를 안 이용한 아이스크림.
맞아.
맛이 없더라고요.
음.
예.
그리고 심지어 그 비건 아이스크림 중에는 이제 유지방 대신에 코코넛 크림을 쓴 것 같아요.
예.
와, 정말 세상에 맛이 없어.
아, 맛 없어요?
너무 맛이 없어요.
아무 맛도 안 나요?
코코넛 맛이 나서 화가 나요.
궁금해서 먹고 싶다. <laughs>
코코넛 맛이 나서 끝맛이 코코넛 맛이고 이게 그 우유의 부드러움이 아니고 약간 뭐가 약간 남아요. 그레인 같은 게.
음,
그래서 화가 많이 났고요. 그게 비싸가지고 <laughs> 난 화가 났어.
화가 났대. 네, 맞아요.
음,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먹었던 아이스크림 생각하면 한국은 되게 얼음이 되게 많이 들어있는 시원하고 되게 그런 아이스크림 많은 반면에 여기는 약간 좀 크리미한 아이스크림이 많다는 거.
음, 그쵸.
그리고 근데 약간 핀란드 아이스크림이 좀 더 정직한 느낌은 들어요.
맞아.
조금 더 우유를 뭔가 좋은 걸 쓴 건지 아니면 이렇게 약간 뭐랄까 향이나 색소 같은 걸 좀 덜 쓴 느낌?
음, 음.
이라서 조금 더 좀 건강한 느낌으로 항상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아요.
맞아. 다른 건 안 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바로 말하면 진짜 약간 촌스러운 아이스크림 맛이라고 할 수 있죠. 그 한국에서 우유 아이스크림 드셔보셨어요?
아. 아, 약간 무슨 예전에 벌꿀 아이스크림 유행할 때 그런 파스퇴르 우유 맛 같은 거.
응, 그 진짜 우유, 어, 어, 나 그런 거 보면 정말 그건 정말 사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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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죠.
너무 맛있어가지고.
분유 냄새 폴폴 나는 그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맞아, 맞아. 아, 그런 게, 근데 그거 크리미해도, 그거 굉장히 크리미하다고 먹고 있는데, 여기 핀란드 아이스크림 드셔보면은, 그것도 굉장히 상큼한 느낌이라는 거. 여긴 정말 크리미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정직한 유지방망.
묵직해요, 맛집이.
그렇죠.
어. 네.
응.
그렇습니다.
네.
혹시 긴급 질문. <laughs> 뭐라 그래야 돼?
네,
갑자기 드리는 질문. 지금 냉장고에 아이스크림 있으신가요?
있습니다.
어떤 아이스크림이 있는지 공개해 볼까요, 우리 서로? <laughs>
저는 그 아이노 아이스크림 아세요? AINO.
통에 들은 거.
네. 그 통에 들은 아이스크림 토피 맛이 있어요.
아, 네.
그게 맛있더라고요.
아하. 네.
우리 남편이 사면은 그 깍 바닐라 아이스크림이고 내가 사면은 이제 그런 아이스크림.
아, 그렇구나.
베넨제리는 비싸고 조금 들어있으니까.
아,
무슨 아이스크림 있으신가요?
저희 지금 세 종류 있는데요.
아, 나 하나 더 있다.
<laughs> 아이노가 아, 뭐 말씀하세요. 있을 줄 알았어, 내가.
여기 안파리 그 저기 애들 샤벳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하드. 딸기 맛이랑 딸기랑 그다음에 오렌지 맛이랑 해가지고 벌꿀 모양으로 아니, 꿀벌 모양으로 생긴 거.
음. 아, 네.
그게 콜라 오렌지 맛이 있고 오렌지 딸기 맛인데 오렌지 딸기 맛을 한 박스 사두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맞아요. 밖에서 사 먹으면 아까워. 너무 돈이 비싸서 저 냉장고에 그냥 사놓고 있어요.
맞아. 그쵸, 그쵸.
음, 음.
무슨 아이스크림 있나요?
<laughs> 저는 아이노가 일단 두 종류 있는데요.
음,
<laughs> 하나는 그러니까 딸기 맛과 초코 맛이 먹고 싶은 날이 달라요. 딸기맛 먹고 싶은 날이 있고 초코맛 먹고 싶은 날이 있어서 바닐라는 항상 뭐 열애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딸기랑 머랭이랑 합쳐져 있는 걸 얼마 전에 세일하길래 그거 하나 있고 그리고 초코랑 아몬드랑 같이 있는 거 그거 이제 그렇게 한 통씩 있고요.
오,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아기가 <laughs> 같이 슈퍼 갔다가 딸기맛 아텔로 뚜뚜로 콘 아이스크림을 되게 좋아해요. 그거 그래서 박스에 6개 들은 거 <laughs> 네, 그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3개 먹고 3개 남았어요, 그거는.
세상 행복해지잖아, 아이스크림에 막.
아우, 방송 끝나고 얼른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겠다. 더워.
예, 오늘은 진짜 아이스크림.
<laughs>
저는 덥진 않은데 얘기하니까 먹고 싶네요.
먹고 싶네요.
예.
네.
어, 저는 또 여기 만약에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하고 싶은 아이스크림은 여기, 그러니까 젤라또예요, 젤라또.
뭐, 네. 네.
그,
<gasps> 헬싱키에서 파는 젤라또요?
예.
어,
여기 그 까이보 뿌이스토 까이보 공원이라는 그 남쪽 바닷가 쪽에 공원이 있어요.
네.
어, 우르술라 카페는 이미 이제 한국 분들이 한테 유명해가지고 그쪽으로 되게 많이 오는데 거기 우르술라 카페 들리셨다가 그 바다 따라가지고 공원 해안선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 마고라고 아 마기라고 이탈리안 젤라또를 팔아요.
네. 음. <laughs>
굉장히 크고 맛이 있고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죠.
아, 진짜? 어.
그게 무슨 러시아에서 옛날에 러시아 그 저기 혁명 때 도망간 이탈리안 귀족이 형제들이 여기 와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젤라또 장사를 하기 시작했대요.
어허.
그래서 그 자손들이 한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갔는데 맛있어요.
음,
맛있고 일단 거기는 체인화되지 않아서 거기서만 먹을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혹시 오시는 분들은 산책하다 거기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그럼 우리 아이스크림을 먹는 날이겠네요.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 정도로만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럼 모두 시원한 여름 되시고요.
네, 네. 네,
아이스크림 드세요.
네. 네, 아이스크림 맛있게 드시는 여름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지금 여러분은 핀란드 넘버원 오디오 채널 내귀에 핀란드를 듣고 계십니다.
핀란드가 아름다운 호수의 나라라는 것은 많이 알려져 있지만 1억 원이 넘는 속도 위반 벌금이 있는 나라라는 사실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새로운 여성에게 잘 보이겠다고 혹은 다른 차를 앞지르겠다고 어리석은 짓을 하다가는 핀란드에서 아주 아주 큰 대가를 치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가끔은 속도를 내는 것이 일상의 소소한 자극이 되기도 하지만 핀란드에서는 좀 이야기가 다릅니다. 개인의 수입에 따라 과속 벌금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노키아 임원이 오토바이를 신나게 타다가 1억 6천만 원의 벌금을, 아이스하키 선수 테무 셀라네가 5천만 원이 넘는 벌금을 냈다는 이야기도 꽤 유명한 일화입니다. 핀란드에 곧 방문할 예정이신가요? 속도 제한 없이 달릴 수 있는 독일 아우토반에 가는 것이 아니라면 페달 위에 올려놓을 당신의 오른발을 부디 잘 다스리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자신의 은행 잔고에 감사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1분 핀란드. 이 코너는 핀란드 미디어 채널 Very Finnish Problems와 함께합니다.